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우리 십이 절로 십팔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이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의 믿음의 제물과 섬김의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오늘 저는 이 말씀에 의지해서 구원을 이뤄나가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성화에 대한 말씀입니다. 거룩할 성자, 될 화자. 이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것은 바로 성화라는 그런 의미죠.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 믿을 때 그때부터 믿음이 강해지고 구원이 뚜렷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잘 압니다. 모든 것이요, 이 성숙되어 나가는 이런 과정이 꼭 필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듣고 또 성경 공부를 할 때 이 마음 속에서부터 서서히 서서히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주님이시다. 제가 그렇게 체험을 했습니다. 한 육 개월 정도, 육, 칠 개월 다녀도, 육, 칠 개월 다녀도 믿음이 생기지 않았을 때가 있습니다. 처음 믿을 때죠. 그런데 그해 연말에 저 제린공이라는 곳에 가서 우리 저희 또래들, 그때 제가 삼십 대 초반이었는데 또래들이 모여서 수련회를 갔는데 그때 수련회 중에서 우리 이박 삼 일 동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런 가르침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거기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저의 구세주라는 것을 확실히 깨닫게 됐습니다. 아, 그리고 이어지는 이 우리 연, 연초의 신년 축복 금식 통회를 통해서, 어, 그것이 확증되는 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때 제가 믿음이 강한 것은 아니었어요. 믿음이 아주 연약한데요. 항상 씨앗을 심으면 싹이 돋아나고 그것이 쑥쑥 커서 장성할 때가 있겠고, 그리고 그런 한 나무에서 열매를 맺힐 때가 있다는 겁니다. 순식간에 구원을 받았다고 열매를 많이 맺히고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변화된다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 과정이 있다는 겁니다. 성화라는 것은 거룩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과정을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면서 이렇게 성령에 깨달아지는 것이 바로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다. 이런 변화는 이런 변화는 우리 성령 집회나 이런 뜨거운 곳에 가면은 또 다른 은혜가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고 방언의 은사가 임하고 또 개인적으로 주어지는 이런 은사들을 막 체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교회에서 잘 아는 우리 성령 행전학교, 이것을 통해서 많은 이런 은사들이 쏟아지고 또 호주 전역의 한인 교회들이 전부 다 이 성령 행전학교에 참여해서 은혜를 우리 체험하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아, 우리 코비드 지나면서 이제 성령 행전학교를 하려고 했다가 아, 우리 이제 여러 가지 교회 여건상 우리 하지는 못했지만 이 성령 행전학교라는 것은 그런 뚜렷한 우리 은사를 받게 하고 우리의 믿음을 더 강하게 하는 그런 과정이 되어 있었다는 것을 우리 알게 될 때 굉장히 은혜가 있고 중요한 아, 이런 우리 성령 행전학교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여러분, 성화란 세속에 물들지 않고 차츰차츰 변화되어서 거룩하고 온전한 신앙의 모습으로 갖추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되는 그 과정을 말합니다. 간단하게 하루아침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은 바로 이 구원을 이루는 방법, 성화를 이뤄나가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우리 성경은 이것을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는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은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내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자, 여기서 그러므로라는 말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보았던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사이에 있었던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복종하신 이런 내용을 말씀합니다. 아, 그러면서 우리 십이 절에 나 있을 때나 없을 때나 항상 복종하라는 이런 말씀으로 지난 시간에 나눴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자신의 구원을 이뤄나가는 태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겸손한 태도, 복종하는 태도. 예.
우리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데 한 포인트는요, 자신의 성품을 다듬지 않으면은요, 어, 다듬지 않으면 성화가 굉장히 길어지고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예, 자신의 성품이 잘못되거나 자신의 주장하는 것이 있으면은요, 그것을 내려놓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믿음이 성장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한 이런 과정에서 자기 의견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하다. 내 마음에 무엇을 하고 싶은 욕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데 성화의 과정에 걸림돌 같은 역할을 한다면, 예, 그것은 성화가 굉장히 안 되겠죠. 어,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이 일하는 방법도 이제 밤늦게 어떻게 일을 해야 되는 경우도 많이 생기겠죠. 근데 밤늦게 일하면 그 다음날 일어나지도 못하고 이 새벽 전에 나오지도 못하고 예배 생활이 주일 내내 온전함을 갖추지 못하는 것을 봅니다. 이게 삶에서 지혜입니다. 성화를 거룩하게 이루어 나가면은요, 그런 모습까지도 우리가 충분히 감안한 이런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여러분, 복종이란 말은 여러분 순종이란 말보다 더 강한 의미가 있잖아요. 순종하는 것과 복종해야 된다는 것은요, 군대에서 규율을 지키듯이 이렇게 그 지키는 삶을 표현하는 게 복종입니다. 어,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신 것은요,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따르라는 의미가 복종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아, 참 굉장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렵고 떨림으로 너의 구원을 이루라는 말씀은 여러분, 성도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에 항상 복종하겠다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렵고 떨림으로 나의 구원을 이렇게 이루어 나가는 것, 성화의 과정을 온전히 거치라는 겁니다. 그러면은요, 우리의 믿음이 굉장히 강해지고 이 어지러운 세대 속에 내 믿음을 지키고 나가야 될 방법을 우리 하나하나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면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무엇이 있었습니까? 예, 개인적으로 많은 그런 은혜가 있었을 줄로 믿습니다. 아, 뜨겁게 기도할 때에 생기는 일들이요, 예, 하나님이 주시는 내적 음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죠. 어, 그런 것에 민감해야 됩니다. 아, 민감하지 못하면 사십 일을 지나도 아무 어, 느낌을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아, 다 그런 건 아니죠. 예, 민감하게 자신 속에 하나님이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시는지를 어, 우리 듣고자 하면은 예, 반드시 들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 우리 두렵고 떨린다는 것은요, 자신의 내면에 이런 더러운 죄악된 모습으로 인해서 자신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 데서부터 믿음이 시작하는 거예요. 이 두렵고 떨린다는 그런 자세가 그런 표현입니다. 이 믿음의 선진들을 보면은요, 어, 처음에는 나약한 믿음 같았지만 그 끝에는 우리 히브리서의 이름이 거명될 그럴 정도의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다. 이게 처음부터 강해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어느 사람이든지 누구나 이 성화의 과정에 처음은 나약했다. 그러나 끝부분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이 되었다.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아, 바로 이 성화의 과정의 끝부분에서 우리 천국 백성으로 인도되는 것, 예, 거기에 골인 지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그래서 원망과 시비가 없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십삼 절 십사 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하라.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합니다. 앞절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려는 이런 성도님들의 노력조차도 성도 안에서 역사하는 그 성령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 깨달으라는 것이죠. 어, 그리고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이 성도들에게 우리 선한 소원을 갖게 하시고 그것을 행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행하게 할 때, 행할 때 그 능력까지 부어주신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선한 이 믿음 생활을 우리 뚜렷하게 한다면 이런 모습들이 이제 나타나죠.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일들이 생깁니다. 나가서 복음을 전하다든지 선교를 하라고 한다든지 또 이 하나님 전에서 어떻게 하라든지 이런 말씀들을 갖게 됩니다. 이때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이 안에서 우리에게 소원을 자꾸 주시고 그것을, 그것을 행할 수 있는 능력까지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삶을 통해서 우리 신앙의 열매를 맺게 하는 그런 역사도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여러분의 마음에 소원을 가지고 이루려고 온 믿음과 정성을 다하는 것이 있습니까? 어, 여러분 중에 기도하실 때 이렇게 말씀 묵상하실 때 어, 이렇게 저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하나님의 지시하심, 인도하심 이런 신앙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됩니까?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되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믿음의 통로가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으로 변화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기도가 간단한 기도가 되지 않아요. 그 다음부터 이 기도는요, 더욱더 뜨거운 기도가 되고 성령에 취한 기도가 나오고, 그리고 말씀을 갈급하고 성령의 은혜를 갈급하는 이런 믿음으로 이어져 나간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믿음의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전혀 믿음이 전혀 없던 사람이 이 마음이 뜨거워지고 하나님 말씀이 갈급해지고 성령의 은혜를 추구하는 이런 삶 속에 이제 결실을 맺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 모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예, 피차 복종하라 라는 말입니다. 예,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는 것은 예, 우리 삶에서 참 피할 수 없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무슨 말이 생길 때는요, 전혀 무슨 말을 하거나 자신의 행동을 나타내지 않으면은요, 원망과 시비가 줄어듭니다. 내가 동일하게 맞짱 뜨면은요, 그것은 원망이 되고 시비가 크게 일어나는 경우가 생기죠. 그러나 자신이 거기에서 아무 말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한다면 상대할 필요가 없겠죠. 원망과 시비가 생기는 것은요, 꼭 상대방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 그럴 때에는 자신이 하고자, 하고자 했던 말들을 여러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이 더 원망이 커지고 시비가 더 커질 수 있는 확률이 있다면 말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지혜로운 이런 믿음 생활이 꼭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아, 바로 이 원망과 시비가 자꾸 일어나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주 극소수겠죠. 그런데요, 어, 언젠가 보면은 다듬어질 때가 있어요. 예, 하나님께 온전한 신앙을 갖추기 위해서는요, 자신을 쳐서 하나님께 복종시킬 수 있는 이런 믿음이 필요한 것을 압니다. 우리 세 번째는요, 흠이 없고 순전한 삶으로 세상에 빛이 나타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우리 십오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러지는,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라고 말씀합니다. 흠이 없고 순전하다는 말은 타인에게 비난받을 만한 말이, 비난받을 만한 일이 없는 이런 순수한 상태. 이것은 또 특별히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우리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순수한 상태, 비난받을 만한 일이 없는 상태, 이런 것을 말합니다. 이런 신, 이런, 이런 모습들은요, 신앙 생활을 통해서 거칠고 악의적인 모습들이 다 다듬어진 상태를 말합니다. 순전하다.
흠이 없다라는 그런 말이죠. 이어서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시대가 영적으로 우리 패역하다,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이런 시대가 되었다, 삐뚤어지고 잘못된 세대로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 잘 압니다. 지금 이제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전쟁하는 뉴스를 계속 보고 있습니다. 아, 참 이 두렵더라고요. 이 한 민족을 이렇게 큰 울타리를 만들어 놓고 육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대한 울타리를 만들어 놓고 이 생활을 많이 통제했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게 하마스이고 그 이스라엘에게 우리 해코지를 하게 된 그런 원인도 혹시 거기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러나 진짜적인 그런 구체적인 내용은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눈여겨보시고 세운 민족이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본이 되는 이런 한 민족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는 그런 무리들이 주변에 많이 있다는 것, 그를 통해서 이런 전쟁을 겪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아, 이런 삐뚤어진 세대, 어그러진 세대 속에 우리가 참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은 바로 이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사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하고 그리고 그 뜻을 이루려고 노력하는 삶 속에 우리 아름다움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런 것이 바로 빛들의 열매로 이렇게 나타나게 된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를 통해서 이어지는 권면은요, 생명의 말씀을 밝히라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밝혀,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생명의 말씀을 밝힌다는 것은요, 이 힘들고 고달픈 어그러진 이 세상에서, 세상에서 이 빛의 역할을 감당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빛의 역할. 아, 빛이라는 것은 높이 떠 있을수록 많은 비치는 영역이 커집니다. 아, 이 믿음을 가다듬고 자신의 삶에 이런 이 빛의 역할, 이 어그러진 세대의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이 그 신앙 본분이 바로 믿는 사람에게 있다는 겁니다. 아, 여러분, 이 말씀은요, 이 부름받은 성도들에게 또한 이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것까지 포함됩니다. 어그러진 세대 속에 복음의 말씀을 전해서 그 영혼들을 올바로 하나님을 믿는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이 복음 전파의 사명.
이것이 항상 믿는 사람의 염두에 둬야 되고 어, 밖에 나가서 우리 증거하는 이런 삶이 꼭 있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여러분, 십칠 절 십팔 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여러분, 여기서 전제라는 말이 좀 특이한 말이죠. 전제라는 것은요, 제물에 포도주를 이렇게 붓는 의식인데요, 이 이면에는 피 흘리는 죽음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내가 만일 믿음의 제물과 섬김 후에 나를 전제로 드리, 드리겠다. 바로 이 빌립보 성도들의 믿음 생활의 본이 돼서, 본이 돼서라도, 본이 되기 위해서라도 자신을 순교의 제물로 드릴 수 있다라는 이런 마음의 각오가 표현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런 굉장한 이런 표현이죠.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내가 너희를 위해서 죽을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라는 이런 말입니다. 빌립보 성도님들의 신앙 성숙을 위해서라면 자신은 순교도 기뻐할 것이라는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좀 찡한 말이죠. 너희들을 위해서도 내가 기꺼이 죽을 수 있다라는 이런 표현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 최초의 복음이 들어올 때 우리 천구백삼 년도에 여러 나라에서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복음을 전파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 습관상 외국 사람을 대하는 것이 잘 없잖아요. 어, 만나질 못하고. 그러니까 이 두 여선교사님이 모여서 기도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 기도 모임이요, 이게 점점점 이 곁에 있던 선교사님들, 멀리 떨어져 있던 선교사님들이 그 기도의 자리에 모여서 우리 많은 선교사님들이 모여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이 부르짖어 기도하게 되었을 때, 아, 그 기도가 끝나고 나서 어느 날은 예, 이 조선의 부흥을 위해서 우리가 부흥 집회를 한번 합시다 라고 이렇게, 에, 결의를 했다고 합니다. 이때 강사로 정해지신 분이 강원도 지역에서 사역하시던 로버트 하디라는 이 카나다 선교사님이 우리 설교자로 이렇게 지정이 됐습니다. 이 카나다 이 선교사님은요, 의대를 졸업한 아주 수재인데요, 선교사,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선교사가 되어서 간 곳이, 원 곳이 우리 조선 땅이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대략 한 우리 백이십 년 전 이야기죠.
어, 바로 이 모임에서 이제 부흥 집회를 갖게 되어 있는데, 하나님께서요 이 말씀을 준비하던 이 하디 선교사님에게 성령을 얼마나 강하게 부어주셨는지 이 하디 목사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이 강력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각 교회마다 모이는 모임이 강력한 회개가 일어나고 그리고 뜨거운 성령의 역사하시로 말미암아 그때부터 어, 우리 놀라운 변화가 됐는데, 제일 먼저 변화된 것이 이 천구백칠 년도 평양 대부흥성회 부흥운동이 일어나게 됐고, 그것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 조선 반도가 전부 다 복음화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시작은 두 선교사님의, 여선교사님의 기도에서부터 시작됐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은혜는 이 작은 것 같은데 그것이 커지게 거대하게 번져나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의 중요성은요, 내 자신이 연약하고 부족할지라도 누구와 같이 연합해서 복음을 전하면 그것이 굉장히 커지고, 그리고 복음의 확산을 통해서 이 복음화라는 한 지역의 복음화, 한 나라의 복음화, 전 세계의 복음화가 일어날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돌파 기도가 오늘 우리 마지막이지만 두렵고 떨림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 자신의 성화를 이루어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신앙생활 중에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해야 된다는 말 꼭 기억하시고, 또 자신의 신앙을 더 굳건하게 하셔서 앞으로의 성전 안에서의 헌신과 또 복음 전파의 이 귀한 사명을 힘있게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